2025년 3월 5일 수요일 글로벌 비즈니스 브리핑 시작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무역 정책 발언과 독일의 대규모 재정 지출 발표가 시장을 흔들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연설에서 무역 정책을 옹호하며 작은 소동이 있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에 따라 시장에서는 미국이 멕시코와 캐나다에 대한 관세를 더욱 강화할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루트닉 상무장관은 관세 수준이 최종적으로 중간 어디쯤에서 조정될 가능성이 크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러한 혼재된 신호 속에서 투자자들은 불확실성을 반영하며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는 관세 부담이 미국 소비자와 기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한편 독일은 5천억 유로 규모의 방위 및 인프라 투자 계획을 발표하며 시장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는 독일의 오랜 긴축 정책을 사실상 철회하는 역사적인 변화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독일 정부는 국가 안보와 경제 성장을 위해 강력한 재정 정책을 펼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유로화는 강세를 보였고 독일 국채 금리는 2020년 이후 최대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경제 전문가들은 과도한 재정 지출이 장기적으로 독일 경제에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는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 이후 이틀간 급락했다가 오늘 반등을 시도했습니다. S&P 500 지수는 최근 3% 가까이 하락했으며 나스닥은 기술주 중심의 매도세로 인해 조정 국면에 진입할 뻔했습니다. 하지만 시장에서는 연준이 예상보다 빠르게 금리 인하를 단행할 가능성도 고려하면서 일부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다만 관세 정책이 기업 실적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할 때 변동성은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술주에서는 보안 소프트웨어 기업 크라우드 스트라이크가 8% 급락했습니다. 최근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오류로 인해 글로벌 IT 시스템 장애가 발생한 이후 기업의 신뢰도와 수익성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의 실적 전망이 예상보다 부진할 가능성이 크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한편 중국 정부는 2025년 경제 성장률 목표를 5%로 설정하며 경기 부양을 위한 적극적인 재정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중국의 재정 적자는 GDP 대비 4% 수준으로 확대될 예정이며 대규모 국채 발행과 공공지출 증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이러한 정책이 단기적으로는 성장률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부채 부담을 증가시킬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블랙록이 파나마 운하 주요 지분을 인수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글로벌 물류와 공급망에 대한 미국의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전략으로 해석되며 이는 미중 패권 경쟁의 새로운 전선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글로벌 시장은 무역 정책, 재정 지출, 기술주 약세, 그리고 지정학적 이슈 등 다양한 요인들로 인해 높은 변동성을 보였습니다. 앞으로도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지 계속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비즈니스 브리핑이었습니다.